안녕하세요. 스튜디오 비플러스입니다. 아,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어, 이별했을 때 위로가 되는 영화 두 번째로 어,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천할 영화는 실버라이닝 플레이북입니다.
네, 실버라이닝 플레이북 어떤 영화죠?
어, 저번에 소개해드린 오백 일의 썸머가 이별을 했을 때 이별을 한 사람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드러냈다고 하면은 실버라이닝 플레이북은 어떻게 그걸 극복할 수 있냐를 다룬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포스터 보시면 되게 좀 가벼운 로맨틱 코미디 영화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게 좀 한국 관객들을 <laughs> 네, 한국 관객들을 겨냥하고 만든 것 같은데 이 포스터의 느낌보다는 조금 더 딥하고 조금 더 무게감도 있는 그런 어, 내용이에요.
비만이네.
약간 예, 지방질이 좀 붙어있는 <laughs> 영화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네.
네.
보시죠.
I lost all that. I blew it. But you also blew it. We can get it back. We're gonna get it back. It's all gonna be better now. I'm better now, and I hope you are too.
이 사람이 주인공 팻. 뭔가 힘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다라는 그런 다짐으로 어, 시작을 해요.
면도를 안 했네요.
음.
수염이 좀 섹시한 스타일.
음, 음, 뭔지 알지.
어. 어, 여기는 정신병원인데 엄마와 함께 정신병원에서
왼쪽이 엄마, 왼쪽이 엄마, 왼쪽이 엄마.
어, 팔 개월
이 뭔 개소리야!
네, 엄마와 함께 팔 개월 만에 정신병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경고를 줄 수도 있다, 조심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얘기를 듣고 퇴원을 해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얘가 왜 이렇게 정신병원에 팔 개월 동안 있을 수밖에 없었냐, 이제 그게 나오는데 사실은 아내의 외도 때문이에요.
음.
아내가 바람을 폈어요.
음.
자기 그
아, 이런.
저런.
직장 동료랑.
아야, 이, 아하.
아하. 아까 그 왼쪽에 있던 사람 아닌가요?
<laughs> 아닙니다.
이 뭔 개!
아내와 바람핀 남자를 막 죽도록 패고 이래가지고
아.
아.
어, 아내한테 접근금지 명령을 받고 그 정신병원에 팔 개월을 안에 있게 돼요.
어.
근데 전 부인인 니키와 나 자기는 다시 행복해질 수 있다 이렇게 믿어요.
Getting trim, getting really fit for Nick. Gonna redo his teaching syllabus, get my old job back.
음. 아, 너무 슬프다.
이제 니키가 떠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거죠.
Nikki sold the house. She left. Then your mother tell you she's.
Let me tell you something. You don't know anything about my marriage, okay, Dad? All right? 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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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r, our marriage, we're, we're very, very much in love, okay?
어, 이 사람은
소녀시대?
오.
소녀시대 티파니는 아니고 이제 그 뭐 어떤 티파니예요. <laughs> 근데 이제 자기 친구의 아내의 동생인데 친구 집에 이제 저녁 식사 초대받아서 갔다가 어, 만나게 되죠.
You look nice. I'm not.
이제 이 티파니도 근데 남편이 죽고 이제 좀 방황하는 시간을 보내는 이제 그런 여자예요.
아,
아,
약, 어떻게 보면 약간 둘 다 지금 좀 약간 미쳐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음,
이 여자도 마음이 좀 방황하다 보니까 이 식사 자리가 약간 좀 어,
Yes, I really want to go.
파탄이 났네요.
약간 파탄 나서 싸우고 이제 팻이 이 티파니를 집에 데려다 주게 돼요.
음,
음흠.
음,
근데 이제 집에 데려다 주면서 어, 티파니가 팻을 좀 꼬시려고 해요.
I live in the addition around back, which is completely separate from my parents' house, so there's no chance of them waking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남편의 죽음으로 좀 외,
I hate the fact that you love
방광.
외로운 마음 때문에 예, 그랬겠죠.
football jerseys for dinner because I hate football, but you can fuck me if you turn the lights off, okay?
Look, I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and I think you're really pretty, but I'm married, okay?
오, 딱 선을 긋네.
오,
이 팻도 뭔가 자기가 행복해질 수 있는 게 전 아내와 다시 그 관계를 회복하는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마음속에서 티파니를 좀 밀어내려고 애쓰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이렇게 좀 끌어안고 매달려 보지만 팻은 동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음.
왜? <laughs> 어, 그 이후에 팻과 티파니는 좀 이렇게 운동하다가도 그렇고 이렇게 좀 자주 마주치게 돼요. 이후에 팻의 전 부인을 이 티파니가 자주 만난다는 사실을 알고 요 팻이 이 티파니와 좀 가까워지려고 애를 좀 쓰죠.
I wish I could just explain it all in a letter to Nikki because it was minor, and I could just explain it and let her know that I'm actually not out of control.
I can get a letter to Nikki. I see her sometimes with my sister.
어, 근데 갑자기 이제 편지를 전해주지 않겠다고 말하면서 어, 이 티파니가 조건을 하나 걸어요.
I can't, I can't do it.
What the hell's going on? What do you mean you can't do? Can't do what?
I can't give the letter to Nikki.
Tiffany, what are you talking about?
Yeah, because what am I getting in return? What are you doing for me?
All right, well, ask please.
역시 미국이네.
What can I do for you?
give and take.
Think of something.
음,
There's this thing.
It's a thing. Okay, what kind of thing?
It's a thing, it's a thing, it's a, it's a, it's a dance thing. But I can only do it if I have a partner. And now I'm about to miss it for another.
Wait, I'm not gonna do a dance with you.
Well, I'm not giving you your fucking letter.
Wait a second, you, but you promised you would do this.
Think about it.
여기서 끊습니다.
아,
아,
네. 갑자기 좀 뜬금없이 같이 춤을 춰야만 편지를 전해주겠다고 이제 제안을 합니다.
음,
어, 과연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에 대해서는 직접 영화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영화가 극복이라는 것이 무엇일까를 묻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했어요.
음, 그렇게 극복하고 싶다고?
또 시작이네. 팻은 과거의 아내와의 그 관계를 극복하고 예전으로 돌아가면 자기가 다시 행복해질 수 있다고 믿어요. 근데 사실 그런 게 없어요. 왜냐면 <clears throat> 아내가 바람핀 거, 그거를 사실 극복할 수 없거든. 그 어쩔 수 없는 거 그대로 받아들인 채 뒤돌아서 새롭게 좀 달려나갈 필요성이 있지. 이 영화를 보면 달려나가는 발을 찍는 컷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곳을 향해서 그게 과거에 있는 게 아니라 뭔가 미래를 향해서 달려나간다는 것, 이런 게 사실 극복이 아니냐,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 영화에 드리는 한 줄 평은 극복, 과거가 아니라 미래에 있다 입니다.
야.
그럼 앞으로 본인이 그렇게 달려가겠다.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울면서 새벽에 전화하지 않겠다.
음흠.
울고 있지 않고 앞으로 나, 앞으로 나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팻 화이팅!
음.
네, 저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별 영화치고 음. 캐릭터가 정말 재밌어요. 그 캐릭터가 다소 무거워서 조금 영화를 보기 힘들 수도 있을 뻔 했는데 거기에 있어서 여러 조연들이 어, 감초 같은 역할을 해주면서 좀 영화를 보기 더 편하게 만들어줬고, 뭐 이런 비슷한 경험까지는 아니더라도 안 좋은 상황에서 헤어진 분들이 좀 많은 위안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로맨스 영화를 잘 안 보는 편인데 재밌게.
혹시 로맨스 영화를 잘 안 본 이유는 있나요? 본인도 이별한 경험이 꽤 있나요?
한 줄 평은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음. 오 점 만점에 사 점 주고 싶어요.
다들 사 점 매니아시네요.
네, 사전 매니아예요. 네.
사실 이 영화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남자 주인공의 사랑 이야기, 뭐 이별 극복 이야기라기보다는 이 사람이 어떻게 다시 힘을 얻느냐, 어떻게 다시 치유를, 치유가 되느냐, 좀 그런 내용을 많이 다룬 영화예요.
음, 음,
이거를 극복할 힘이 충분히 내 안에 이미 있었다는 거, 그거를 깨닫게 된다는 그 과정 안에서 제가 저도 굉장히 많이 위로를 받았어요.
음,
저의 한 줄 평은 <laughs> 결국 사람이다.
출마.
결국 사람입니다. 네. 좋은 한 줄 평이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너가 다 망쳤어. 너가 문재인 성대모사 해가지고 지금 망친.
이별했을 때 위로가 되는 영화가 정말 많지만 그 중에서 엄선한 세 편 중에 벌써 두 편을 여러분들이 소개를 받으셨어요. 마지막 한 편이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한 편은 진짜 이 슬픔이 극단으로 가는 그런 영화가 남아있는데 과연 어떤 영화일지 저희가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